자, 여긴 지금 어젯밤에 장수말벌을 잡았던 자리예요. 나무 뿌리가 있어가지고 캐질 못했죠. 도저히 포획기에 걸려서 요거죠, 요거. 톱으로 잘라긴 잘랐는데 결국은 성공을 못하고 중간에 포기를 했죠. 추가로 이제 오늘 잡으려고 했는데 비가 오는 바람에 그냥 못하고 있네요. 지금 봤더니 이제 넓게 오픈되어 있으니까 벌이 날기 좋은 상태죠. 벌이 이제 수시로 들고 날고 하네요. 아, 대단해, 대단해. 벌이 들락거리는 걸, 어, 지금 들어왔죠? 어, 또 한 마리가 들어오고 있죠, 저기. 어, 대단해요, 대단해, 저거. 뭐 길이가 한 오 센티미터 되네요, 이게. 들락거리고 있는데, 저기 볼까요? 아, 벌집이 보인다. 저 나무 뿌리 잘린 자리. 저기란 말이에요, 저기가. 벌집이 보이기 시작하네, 저기가. 저 자리가 벌집이에요. 벌이 나오죠? 나르는 거, 여기. 어이구야. 아, 이따가 캐야겠네, 저거. 캐야겠다는 충동이 들어가요, 지금. 나무 뿌리에 의지해갖고 저거 근데 캐기 나빠서 어젯밤에, 어, 포획기를 저기다 그냥 앉혀놓고 다시 갔다가 벌을 쏘던 다음에 포획기를 앉혀놨으면 괜찮은데 나오는 벌들이 다 갇혀 있을 텐데 그 생각을 못한 것 같네요. 지금, 어, 하려면 오늘도 지금 포획기를 저 자리 갖다 놓고, 어, 파야겠어. 그러면 충격, 외부 충격을 있으면은 얘네들이 밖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나올 때 포획기 안으로 들어가게 돼 있죠, 구조가. 어, 저거 봐, 지금. 어이구, 무섭다. 무서워요, 무서워. 어이구. 지금 한 삼 미터 가까이 있어요. 여기 접근해 있는데 이 상태입니다. 이야, 저거 떨리네, 떨려. 요거를 결국 잡긴 잡아야 되는데 내비두면 저게 벌통에 오는 날이면 그 순간에 벌통 작살나요. 어제 한 이백여 마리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저렇게 나오네. 어이구, 무섭다.
아, 이따가 해 넘어가면은 포획기를 갖다 저기다 얹어놓고 어, 주변을 파면 되겠어요. 이제 위치를 알았으니까 정확한 위치를 그렇게 깊이 들어가 있지 않네요. 저 자리다가 어, 포획기를 앉혀놓고 주변, 그러니까 어, 저기서 위쪽이죠. 요만치를 파내야 될 것 같아. 위쪽을 파내면은 저기서 위쪽으로 어, 한 삼십 분만 파면 될 것 같네요. 여기를 삼십 분만. 이야, 저거 심장이 쫄깃하지 않아요? 저게 벌집이란 말이에요. 저게 더 확대해 볼까요? 저게 나무 뿌리 밑에가 벌집이 일부 보이죠? 저기서 한 사십, 오십 센티미터가량 밑으로 들어가 있는 거요. 저거를 지금 캐야 됩니다. 이야, 비만 안 왔으면 벌 나오죠? 어이구, 무서워요. 지금 또 나오죠? 어, 눈 묵직하니까 아유, 떨려 떨려. 세상에 이렇습니다. 장수말벌이 이렇게 무서워요. 이 땅속에 집을 짓는 것이 장수말벌이에요. 일반적으로 나무에 매달려 있는 거는 그거는 장수말벌이 아니에요. 등검은 말벌이 하는데 요놈들이 오리지널의 얘들이요. 그 지금 농장에 등검은 말벌집이 있어요. 그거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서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자, 벌통으로 왔습니다. 여기 지금 말벌 한 마리가 움직이죠? 요 녀석이 등검은 말벌이에요. 요게. 얘는 이제 꿀벌을 납치해 가요. 한 마리씩. 그래가지고 경단을 만들어 먹이로 삼죠. 얘들은 한 마리씩 잡아가고, 그 장수말벌은 통째로 다 씹어버리죠. 한 통 자체를 작살내는 거요. 배드민턴 채로 잡아야겠다. 자, 지금 배드민턴 라켓으로 잡았어요. 장수말벌이죠. 요것도 한 삼 센티미터는 돼요, 길이가. 무섭죠, 이게. 이놈이고, 이건 등검은 말벌이에요. 이게, 이거는 벌을 잡아가면 한 마리씩 잡아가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뭐 피해는 없어요. 근데 벌이 자꾸 약해지는 거죠. 자꾸 자꾸 잡아가니까. 이 상태예요.
요 쪽에, 요 상태가 지금 실물 크기입니다. 요 상태가 무섭죠. 그래도 이거고, 얘들 집을 보여드릴까요? 아, 이것이 바로 등검은 말벌집이에요. 대개 그 건물 처마 끝이나 나무 꼭대기 매달려 있는 거, 이걸 보고 겁을 내는데, 여기가 출입문이죠. 출입구. 그것이 보면은 결국은 그 차이가 없어요. 호박하고 똑같죠. 호박만 해요, 호박. 그런 거고, 어, 장수말벌은 땅속에 집을 짓는 거, 그 차이죠. 그 얘들은 뭐 과히 무섭지가 않아요. 근데 계속 연신 잡아가니까 벌의 숫자가 줄어드는 건 사실인데, 그렇게 뭐 전멸을 시키거나 그러지는 않는다는 거. 이것이 바로 등검은 말벌집이에요, 이게. 그 사람들이 잘못 알고 이런 걸 보고서 뭐 장수말벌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거짓말입니다. 잘못 알고, 잘 모르고 얘기하는 거고, 거짓말이라기보다는 틀린 거죠. 잘못 알고 있으니까. 이해가 되셨나요?